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지금 요즘에 한창 이슈가 되는 어떤 정치적인 사안이랑도 연관이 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저는 중립적으로 이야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음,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나름인데, 저는 그냥 이 어떤 전문가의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요 이야기가 그 전문가의 이야기라는 거를 제가 이제 주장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들 그 인류 역사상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참혹했던 전쟁이, 아, 뭐 사드 이야기랑 맞아요. 연관이 어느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심스러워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이제 유튜브나 아니면 아프리카 티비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걸 보고 좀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해하신다고 저는 이제 생각이 되는데, 좀 뭐랄까 어떤 사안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은 되게 정치적으로 이제 뭐 학생들을 잘못 뭐 뭐라고 하고 있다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요. 그 정말 참혹했던 전쟁이 많죠. 근데 아무래도 정말 피해자 수로 이제 따져본다면은, 사상자 수로 따진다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무슨 전쟁입니까? 세계대전이죠. 세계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이에요. 사랑과 전쟁 이런 게 아니라, 어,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인데, 어, 일 차 세계대전 때 일 차 세계대전만 놓고 좀 보도록 할게요. <laughs> 사랑과 전쟁. 아, 굉장히 어, 애청자신가 봐요. 어, 아주 지금 사랑과 전쟁이 바로 나오는 걸 보니까 일 차 세계대전만 봐도 사실 이 차 세계대전이 더 어떤 무기도 저, 뭐 되게 강력해지고 정말 참혹한 전쟁이었는데요. 일 차 세계대전이 무려 삼십 개국이 참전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개국이니까 이 전체 이 전쟁에, 어, 이제 직간접적으로 참전한 인원을 따져보면요, 무려 십오억 명이야. 십오억이라고. 십오억. 맞아요. 생화학의 뭐 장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는데, 생화학 전쟁. 그때부터 말 그대로 대량 살상이 이제 시작되는 일 차 세계대전 때 또 탄생했던 게 뭐냐면 기관총이에요. 옛날에는 거의 딱총처럼 한 발 한 발 이렇게 했는데 기관총이 일 차 세계대전부터 했어. 이때부터 전쟁이 학살 모드로 가. 기관총 이게 장전하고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예를 들어 들고 일어나도 이 많은 수십 명의 인원을 다 사살할 수가 없어요. 장전해야 되니까. 근데 기관총이 발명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몇 초에 수십 발이 나가. 그러니까 단 예를 들어 두 명만 있어도, 사수 부사수만 있어도 여기 수백 명이 뛰어와도 그냥 다다다닥 하고 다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 차 대전의 그 양상이 무슨 양상으로 갔는지 아세요? 맞아요. 정확하게 지금 막심 기관총 발명. 맞아요. 참호전. 참호전으로 이제 그 참호전이 뭐냐면, 여러분들 그 참호가 뭔지는 아시죠? 참호가 말 그대로 구더, 구덩이를 파고 거기에 숨는 거야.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그 기관총이 따사사사 이렇게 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동시에 뛰어들면은 한두 명이 맞는다 하더라도 끝까지 이제 뛰면은 뭐 그냥 물량 공세로 해가지고 거기까지 도달할 수가 있었는데 기관총으로 갈겨버리니까 이게 뭐 아무리 해도 다 그냥 죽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냥 참호를 파면 거기 숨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안 나와. <laughs> 일어서는 순간 기관총으로 그냥 하니까 이게 전쟁이 정말 뭐 이게 화끈하게 뭐 어디가 이기고 여긴 지고 하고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지지부진하게 아주 그 거기 참호전이 얼마나 그리고 또 그 거기서 구, 구덩이 파가지고 숨고 있으니까 얼마나 이런 비 오고 막 춥고 막 덥고 어떻겠어요. 그래서 뭐 옛날에 그 그렇게 참호전으로 숨어 있다가 왜 크리스마스 때 양쪽 병사들이 그 왜, 아, 이거 실, 실화예요, 실화. 뭐냐면 크리스마스 때 이제 축구공 뭐 던져가지고 크리스마스 하루 동안은 전쟁 안 하고 뭐 서로 뭐 선물 나눠주고 병사들끼리 축구 경기하고 그 다음날부터 또 총부리 겨누고 싸웠다는 이게 실화입니다. 진짜로. 사진으로도 남아있어요. 그 일 차 세전, 세계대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오억 명이 참전했다. 얼마나 그 장난 아닌 거죠. 그리고 사상자가 몇 명이냐면 삼천만 명. 예상이 됩니까? 삼천만 명, 삼천만 명. 아니, 삼백 명도 아니고 삼천 명도 아니고 삼백만 명도 아니고 삼천만 명의 사상자. 진짜 참혹했죠. 근데 제가 지금 더 중요한 얘기를 할 건데요. 아, 은근 적다고? 북한 인구보다 많다니까요. 아, 뭐 예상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전쟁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독일이 지금 패전국이잖아요. 이게 베르사유 조약이라고 여러분 기억해 두세요. 베르사유 조약. 베르사유 궁전에서 조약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베르사유 조약이라고 해요. 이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요 베르사유 조약 때 패전국 독일한테 엄청난 그 연합국들이 아씨 독일 얘네 정말 다시는 전쟁 못해. 아주 그냥 짓밟아 놓자 해가지고 진짜 완전 응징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전쟁 배상금만 해도 어, 그 당시에 일 년에 이십억 마르크. 일 년에 이십억 마르크. 인데 이거를 육십육 년 동안 갚아야 돼요. 육십육 년. 이십억 마르크. 이걸 배상을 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전체 그 독일의 영토가 있잖아요. 그 중에 팔분의 일을 연합국에 넘겨야 돼. 나라의 땅을 그냥 넘겨줘야 돼.
어, 그리고 철강석 산지가 있습니다. 그 프랑스와 독일 그 접경지대에 굉장히 자원이 많이 나는 그 지역을 프랑스에 이제 넘겨줘야 돼. 아, 이게 굉장히 그, 아, 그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가혹하죠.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도 육십육 년 동안 이십억 마르크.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그 식민지배인 일본 보세요. 위안부 할머니들 그렇게 진짜 인생을 짓밟아 놓고 위안부 그 끌려갔던 할머니들이 지금 추정 대략 이십만 명이 끌려간 걸로 지금, 어, 기록, 지금 추정을 하고 있어요. 학자들이. 이십만 명. 근데 배상? 뭐 제대로 된 사과 없잖아요. 근데 어쨌든 일 차 세계대전 끝나고 이 정도의 독일한테 이걸 물, 물렸단 말이에요. 음, 영국의 재무성. 어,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로 치면 기획재정부라고 할 수도 있겠죠. 거기 이제 재무성 대표로 참여한 어떤 경제학자가 있었어요. 경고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연합국 측에 경고를 한 거예요. 지금 독일한테 지금 배상금 부과하고 지금 어떤 그 영토도 빼앗고 이러는 게, 아, 내가 이, 이분이 되게 선견지명이 있어, 선견지명이 있으셨던 분인 거예요. 왜냐면 이분이 무슨 말씀했냐면 이게 분명히 이렇게 가혹하게 하면은 나중에 다른 비극이 또 일어날 거다. 다른 전쟁이 또 일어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남긴 말씀이 뭐냐면요. 당신들의 이웃이 불행하면은 당신도 불행해진다. 어? 너희들 프랑스랑 뭐 우리 지금 연합국들 승전했지만 독일은 이웃 국가야. 이 이웃 국가 독일이 불행해지면은 너희들도 불행해질 거야. 라고 이야기를 경고를 남긴 거예요. 근데 진짜 정말 무서운 일이 벌어지게 됐어요. 예언이 어떻게 맞아떨어지냐면, 아, 맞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진짜 일어났어요. 자, 이게 이 차, 이 케인즈 이분이 경제학자고 하니까 실제로 경제가 어떤 식으로 될 거라는 걸 어느 정도 예측을 했던 거죠. 어, 경제학자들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게 보면은. 어, 아, 물론 모든 경제학자들 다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케인즈 그분이 대단하신 거죠. 어찌 보면. 음, 그, 일 차 세계대전 끝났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독일이 천구백이십삼 년으로 돌아가 볼게요. 어떻게 됐냐면, 배상을 갚아야 되잖아. 일 년에 이십이억 마르크씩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갚아야 되니까 어떻게 했냐면 화폐를 엄청나게 찍어대는 거예요. 화폐를. 아니 이십이억 그 마르크를 갚아야 되니까 그냥 막 찍어대는 거야. 갚을 뭐 방법이 뭐 뾰족한 게 있습니까? 그냥 찍어내는 거지, 나라에서. 여러분, 화폐를 이렇게 찍어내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아세요? 인플레이션 정확해요. 하이퍼 인플레이션. 여러분, 요게 지금 당장 교과서에도 뭐 세계사나 이런 데 나오는 이야기지만, 어, 당장 세계사 이런 거 관련 없는 분들도 이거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찍어내, 여러분 이렇게 화폐를 많이 찍으면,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돈을 많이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돈, 오, 다들 부자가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이 화폐 가치는 일종의 상대적인 거예요. 각 나라의 환율도 있고, 환율만 따져도 그렇고 쉽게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돈을 가지고 물건을 사잖아요. 물건은 한정돼 있는데 돈의 양이 엄청나게 많아져. 그럼 상대적으로 이 물건에 대해서 어, 어떤 돈의 가치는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돈은 많아지니까. 요걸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다들 돈 이만큼씩 그걸 끌고 올 거 아니에요. 돈이 지금 시중에 많아졌으니까. 그러니까 요 돈 하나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거야. 이걸 계속 찍다 보니까 어, 일 년 만에 물가가 칠천오백 배가 뛰었어요. 일 년 만에. 물가가 뛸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이 천 원짜리, 예를 들어 천 원짜리로 쳐보죠. 요 가치가 굉장히 지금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 빵 사려면 술에 돈 들고 가야 될 정도로. 이 개월 뒤에 물가가 이십사만 배가 뛰었어요. 지금 당장 막 찍어내는 삼 개월 뒤에 칠십오억 배로 뛰었어. 화폐가 그냥 이게 쓰레기야, 쓰레기. 종이 조각이라고요. 그러니까 경제가 망한 거야. 경제가 그냥 망한 거야. 아니, 돈으로 거래 자체가 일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로부터 육 년 뒤에 천구백이십구 년이죠. 이때 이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하죠. 이때 게다가 세계 대공황이 벌어졌어요. 미국에서부터 이제 대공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대공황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분들 뭐 그런 게 있다는 걸로 이제 아시고 나중에 또 다룰 기회가 있을 텐데요. 대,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뭐 너무나 힘들어진 거죠. 독일의 전 국민들이. 자, 요 때를 틈타고 권력을 장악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예요? 히틀러가 국민들이 아우 삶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국민들은 또 어때요? 이 연합국이 배상금을 엄청나게 물렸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우리 지금 경제가 파탄났어. 너무 힘들어. 먹을 밥도 없어. 막 맨날 굶어야 돼. 거지가 막 넘쳐나고 이러니까 아, 아유, 불만이 너무나 많았는데 히틀러가 아주 그냥 가려운 데를 긁어줬어요. 응? 야, 연합국들 이 새끼들 완전 사기꾼들이야. 어? 우리 독일인들은 굉장히 지금 아주 그 우월한 인종인데 얘네들 특히 유태인들이 지금 또 갉아먹고 연합국들은 이 새끼들이 아주 도적놈들의 새끼들이라고. 응? 그렇게 욕을 하면서 아주 그냥 부르짖으면서, 그러니까 지금 뭐야, 안 그래도 국민들이 너무나 지금 힘든 상태인데 그 말을 듣고 막 희망을 심어주는 거야. 독일인이 최고다. 유태인들 때문에, 유태인들 안 그래도 그 독일인들이, 유태인들은 뭐 잘 살고 돈 막 이렇게 뭐 보통 유태인들이 금융업을 했단 말이에요. 우리 흔히 말하는 고리대금업, 돈 빌려주고 막 이자 막 이만큼 해가지고 안 그래도 어려워가지고 유태인들한테 돈 빌려고 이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반감이 장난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히틀러가 권력을 잡게 됐죠. 히틀러가 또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자기네 반대파들을 싹, 싸그리 숙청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야 선거에서 당선이 되게 됐고, 어, 천구백삼십오 년에 아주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피해가 있었던 세계 이 차 대전, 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케인즈 말씀 드려 케인즈 이야기 말씀드리게 됐었는데요. 이분 되게 대단한 분이고 꼭 알아야 될 분인데, 케인즈 이야기가 그 고등학생들이시라면은, 음, 국어 영역 지문으로도 몇 번 나왔습니다. 케인즈 이분의 경고를 어떻게 보면 그때 뭐 사람들이 들었다고 한다면은, 어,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지 않았을 뭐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케인즈 이분이 하신 말씀들, 당신의 이웃이 불행하면 당신도 불행해진다. 사실 이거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지금 현재 경제 체제가 그렇습니다. 세계 경제 체제가 만약에 중국이 예를 들어 어, 불황이야. 그럼 우리나라 당장 수출하는 기업들이 중국이 불황이니까 중국 사람들이 물건 안 살 거 아니에요. 당장 타격을 받죠. 특히나 우리처럼 수출로 먹고 사는 어떻게 보면 나라로 치면은 일본이 어렵다. 그럼 일본이 수출하는 거 안 파, 안 팔려. 그럼 전 세계가 미국이 가장 많이 소비를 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다른 모든 국가들이 다 거, 미국 사람들이 안 사주면은, 그래서 이 경제가 이제는 뭐 지구촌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한 나라가 어려지면 다 같이 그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요런 면에서 본다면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과정이에요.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뭐 정치적으로 여러분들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케인즈 이분의 어떤 입장으로 본다면은 지금 현재 한국 상황을 어떻게 말씀하실지 여러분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뭐 관점이란 건 다 다르니까, 아, 반대의 관점도 있는 거고, 더 뭐 예를 들어 이웃은 뭐 필요 없고 뭐 더 본때를 보여줘. 그리고 우리나라 상황이랑 그 당시 이제 뭐 연합국의 상황이랑 또 다르니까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도 북한이 계속 뭐 아주 어떻게 보면 진짜 북한에는 인권이란 개념이 사실 없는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그 지금 삼 대 독재, 세습, 어, 어이없는 사실 뉴스들 너무나 많이 보게 되죠. 되게 이게 너무 유치하다는 생각마저 들 정도로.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북한에 대한 압박을 계속 그, 어, 나아가고 있잖아요. 해 나가고 있잖아요. 뭐 지금 뭐 사드도 뭐 이야기도 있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생각하세요? 지금 이 상황에서 북한을 더, 어, 어떻게 보면은 더 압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러면 않고 뭐 햇볕 정책이라는 거 뭐 과거 정권에서도 이용했었지만 햇볕 정책 북한한테 잘해주고 우리 같이 잘 나가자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뭐 케인즈 제가 이거를 일종의 제시문처럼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이걸 생각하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단순히 제가 이제 체포 시간 부족하다 그래서 제가 이런 상식을 말씀드리고 있지만, 지금 이 방송을 해킹한 것 같아요. 육십삼 명이 참여했는데 여러분 북한의 사이버 공격이 시작된 것 같아요. 지금 영 표야 다. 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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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죠? 이, 이, 재밌어요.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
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음,
모두 가다!
똥, 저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
혼자가 아니다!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 부시지 마세요. 비싼 모니터 과자. 연세냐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수고 많았어요.